일요일 휴업령에 박차를 가할 찰리 커크의 피살 사건에 대하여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총애를 받던 청년 활동가요. 총기 반대, 이민 반대, 성소수자 반대, 정교 분리 반대, 크리스찬인 찰리 커크는 삼십일 세의 나이로 순교하였다고 말하며 한국, 영국을 포함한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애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위대한 전설적인 인물이 영면하였다고 하며 성조기를 게양하도록 하였고 살인범을 사형에 처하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의 죽음을 조소하는 자들은 입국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밴스 부통령은 그의 시신을 직접 운반하였고 그의 전용기를 내주었습니다. 구월 팔일에 달이 핏빛같이 변하였고 십일일에 이런 총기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역사에서 이런 일은 전례에 없던 일입니다. 이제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연합하여 한 목소리로 일요일 휴업령을 내려야 한다고 할 것이며 이 일에 박차를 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찰리 터커 사건은 미국 상원이며 몰몬 교인인 실비아 알렌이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에 미 의회에 제출한 안건 국가적 일요일 휴업령 에이치비 이천삼백이십이 발효될 때가 이르렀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엘렌 화잇이 에이치비 이천삼백이십에 대하여 어떻게 기록하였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이 책의 저술이 끝나가고 있을 때 제안된 국가적 일요일 법령의 형태 에이치비 이천삼백이십로 미국에서 한 위기가 닥쳐오고 있었다. 이 일과 관련해서 화잇 여사에게는 강압적인 조치를 취하기 위하여 타락한 개신교가 천주교와 연합할 때 이천십오 년 구월 이천삼백이십사일 교회가 직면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과 임박한 투쟁에 대한 이상이 주어졌다. 그 문제를 깨달은 자들의 슬픈 혼수 상태가 분명하게 묘사되고 행동을 요구하는 부름이 있었다. 오티 칠. 모든 사람은 경고가 세상의 모든 곳으로 전해질 때까지, 충분한 빛과 증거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질 때까지 정한 때 이천이십칠 년을 기다려야 한다. 사건 이백십칠. 하나님의 날은 은밀한 발걸음으로 오고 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징조를 알지 못하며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도 알지 못한다. 어떤 사람이 문 앞에 서면 남아있는 모든 것은 들어가는 것뿐이다. 일 에스앤엘 이백구십 사십구. 사단의 첫 움직임 삼백이십일 년 일요일 설 삼백이십오 년 삼위일체 설 천오백팔십이 년 토요일 제칠일 설으로부터 파생되는 모든 움직임은 여호와의 참된 안식일 겔 사십육 장 삼 절을 대신하고 거짓을 높이려는 끝까지 계속될 그의 사업의 시작이다. 삼가려 삼백구십육. 각 사람은 현명한 결정을 하리만큼 충분한 빛을 갖게 될 것이다.
쟁투 육백오. 일요일을 강요하는 운동이 더욱 대담하고 결정적으로 추진됨에 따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법률의 힘이 가해질 것이다. 지씨 육백칠. 개신교가 로마의 세력과 손을 잡기 위하여 구렁을 넘어 손을 뻗게 될 때 천구백팔십이 년 이천십오 년 그가 강신술과 악수하기 위하여 심연 저편으로 건너갈 때 이 삼중 연합의 영향 아래 우리나라가 개신교와 공화정부로서의 그 헌법의 모든 원칙을 거부하고 법왕권의 거짓과 속임을 퍼뜨릴 준비를 갖추게 될 때 우리는 놀라운 사단의 활동 시기가 왔다는 것과 끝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교회 증언 다섯 권 사백오십오만 천팔백팔십오. 일요일 문제가 법령으로 제정될 때에는 하늘이 재가하지 않는 성격의 단계를 취할 위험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삼가려 이백구십삼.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에이씨티브이, 씨엔엔 방송에 방영된 실비아 알렌 상원 의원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영혼이 부패되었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 나라가 도덕적으로 재탄생해야 할런지를 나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서서히 종교적 기회를 침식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마 모든 미국 국민이 그들의 선택으로 일요일날 교회에 출석하도록 하여 그들을 되돌릴 수 있는지 보기 위하여 법안을 토해해야만 합니다. 아무튼 티비 방송국 세 곳에서 그녀와 이야기하기를 노력한 지 한 시간이 채 못 되어 그녀의 마음이 변하였고 그녀는 국회 상원에서 그녀의 종교적인 지도를 옹호하였습니다. 지난밤 아주 늦도록 예심 모임을 가졌습니다. 우리 국회의원 모두가 아주 피곤했습니다. 미국은 도덕적으로 재탄생이 필요하다고 인지하고 있습니다. 알렌은 미국의 방향이 잘못 가고 있다고 믿고 있다. 그녀의 주장이 옳다는 것을 지적하기 위하여 그녀는 학창시절 청년 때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이 되기까지는 학생들이 우리 사회에서 헤로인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그때의 사람들은 기도하였습니다. 교회에 갔습니다. 총으로 사람을 죽이고 공공장소에 들어갈 때에 총을 소지할 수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는 지금과는 달랐습니다. 알렌은 이렇게 말한다. 마이너스 왜 그녀가 언급한 것에 대하여 쟁론을 벌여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좋은 것을 위하여 우리나라가 도덕적으로 재탄생되어 마음이 새로워지도록 놀라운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에 왜 거부감이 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문제에 대하여 아무런 논평을 하고 싶지 않다고 말을 했는데도 저는 지난 사 년 동안 제삼 채널 뉴스 기자로부터 끈덕지게 쫓김을 당했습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별들이 떨어지는 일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다가오는 심판을 알려주는 것, 곧 크고 두려운 날의 무서운 모습, 확실한 전조, 자비로운 징조요, 창세기 육 장 십이 절의 여섯째 인이라고 보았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예언의 성취를 주목하게 되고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재림의 경고를 받아들이게 되었다. 지씨 삼백삼십사 점 삼. 천팔백사십 년에는 또 하나의 현저한 다른 예언이 성취되어 일반의 흥미를 일으켰다. 그 사건이 있기 이 년 전에 그리스도의 재림을 전하는 한 유력한 목사인 조시아 리치는 오토만 제국의 몰락을 예언한 요한계시록 구 장의 해석을 책으로 펴냈다. 그의 계산에 의하면 그 제국은 서기 천팔백사십 년 팔월의 어느 때에 몰락될 것이었다. 또한 그는 그 일이 성취되기 수일 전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다. 처음 기간 곧 백오십 년이 투르크의 승인 하에 이루어진 데아고제스의 즉위 전에 분명히 성취되고 개년월일시 삼백구십일 년과 십오 일이 처음 기간이 마치는 동시에 시작되었다고 하면 그것은 천팔백사십 년 팔월 십일일이 된다. 그때에 콘스탄티노플에 있는 오토만 제국의 국위가 몰락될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 나는 그 일이 분명히 그렇게 되리라고 믿는다. 조사이어 LITCH, In Signs of the Times, and Expositor of Prophecy, August 일 천팔백사십, 지씨 삼백삼십사 점 사. 과연 규명한 바와 조금도 어김이 없이 바로 그때에 투르크는 그 사절들을 통하여 유럽의 동맹 국가들의 보호를 받기로 승인함으로 기독교 열강들의 지배 아래 들어가게 되었다. 그 사건은 예언한 그대로 정확히 성취되었다. 이 일이 일반에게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은 밀러와 그 동역자들이 인용한 예언적 해석의 원리가 정확하다는 것을 믿게 된 동시에 재림운동에는 놀라운 박차가 가해졌다. 지씨 삼백삼십오 점 일. 조시아 리치는 백오십 년을 계시록 구 장 오 절 십오 절에 나오는 다섯 달을 연일원칙상 백오십 년으로 잡고 천이백구십구 년 칠월 이십칠일에 이슬람 오스만 투르크가 동로마 기독교국 공격 후 백오십 년 즉 다섯 달이 지난 후 연월일시 삼백구십일 년 십오일에 총합을 천팔백사십 년 팔월 십일일에 오스만 투르크 오늘날 터키가 몰락할 것을 예언하였고 정확히 그렇게 되었습니다. 계시록 구 장 오 절 십 절 그러나 그들 거짓 교리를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괴롭게 함과 같더라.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 핵 미사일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스가랴 십일 장 팔 절. 천팔백사십 년부터 다섯 달 한 달 마흔두 달 천이백육십 일은 이천이십칠 년 다섯 달 다섯 달 십일 한 난 삼 일 반. 후야곱의 환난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계시록 천백십일 십이 절.